국장님께 노래 드려요. 우리 함께한 시간이 스며 웃음과 눈물 섞인 날들이 별처럼 반짝여 이 기억에. 수많은 계절 지나온 걸음 배려 따뜻함이 이 길을 밝혀 반짝이는 나날들과 손길 지금도 선명히 기억해요. 안녕이란 말이 슬퍼도 우리의 이야긴 영원히 살아. 감사한 마음 가득 안고서 축하해 하며 빛을 비춰요.
국장님, 나랑 참 달랐어요. 쉽지 않았어요. 오래 같이 있지 않았지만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국장님은 10년 뒤에 만나도 여전히 뜨겁고 강렬한 삶을 살고 있을 것 같아요. 언제나 건강하고 새로운 것을 향해 나아가고 천천히 익어가 멋진 삶 누리시길 빌게요. 이경은 국장님 잘 가요.
최시은입니다.
조희정입니다.
김연아입니다.
2.
이제는 알람 없이도 여유로운 아침.
경.
경험치 만렙 찍고 자유의 길로 입장.
은.
은근히 회사 사람들이 보고 싶어질지도 몰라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동안 많이 베풀어 주시고 마음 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것이 이 영상 만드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동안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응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국장님.
이렇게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린다고 생각하니까 감회가 많이 새롭습니다. 함께했던 복지관 생활이 국장님께 즐거움과 행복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국장님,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정년퇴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새로운 시작 마음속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함께했던 시간 행복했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마음 다해 응원합니다. 앞으로 행복한 나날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국장님 안녕하세요. 효성입니다. 2022년 6월 흰지팡이몰에서 면접을 본 게 벌써 3년 전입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면접관으로 계셨던 정옥동 관장님과 국장님 그리고 지회장님들이 제가 장애인체육회에서 근무한 경력을 마음에 들어 하셨고 기대하신 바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생각하고 하고자 하는 일에 늘 격려와 응원을 해주셔서 체육 지도자가 아닌 체육도 지도 가능한 사회복지사로 자리 잡는 데 큰 도움을 주셨습니다. 국장님과 함께했던 소중한 추억을 마음속에 간직하며 앞으로도 건강과 행복이 언제나 국장님 곁에 함께하길 기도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소식이 생기면 연락드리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국장님, 수년 동안 시각장애인 복지를 위해 애쓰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새로운 출발을 응원하고 정년퇴임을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국장님 류영태입니다. 네, 그동안 이제 많은 걸 가르쳐 주시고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함께하는 시간 절대 잊지 않고 잘 기억하겠습니다. 은퇴 후에도 언제나 건강하시고 즐거우시고 행복하시고 신나는 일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국장님의 정년퇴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랜 시간 동안 시각장애인을 위한 복지 현장에서 한결같은 마음으로 헌신해오신 국장님을 존경하고 감사드립니다. 항상 따뜻한 조언과 세심한 배려로 챙겨주시던 모습이 마음에 깊이 남아있습니다. 사회복지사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따뜻하게 이끌어주시던 조언을 마음에 새겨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사회복지사로 성장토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의 새로운 여정을 그 누구보다도 더 힘차고 자신 있게 나아가실 국장님을 응원합니다. 항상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국장님 빠빠이. 잘 가세요.
이제는 국장님 삶의 황금기가 시작되었으니
하고 싶었던 거 마음껏 누리시고 가끔 저희도 생각해 주세요.
이
이제는 새로운 시작을 향해 나아가시니 경험과 지혜로 빛났던 시간을 뒤로하고 은은한 미소로 여유로운 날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경, 은,
안녕하세요. 김푸름입니다.
정현주입니다.
먼저 오랜 시간 회사의 후배들을 위해서 애써주시고 기관에 기여해주신 점에 감사 인사드립니다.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더 행복한 제2의 인생을 마음껏 누리시길 바랍니다.
정년퇴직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국장님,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언제나 행복하세요. 수영을 좋아하셔서 수영으로 인터뷰 드려요. 행복하세요.
국장님, 그동안 정말 너무 많으셨습니다. 함께하는 동안 많은 것을 가르쳐 주시고 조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의 국장님의 꽃길을 응원합니다.
국장님 안녕하세요. 경기도 시각장애인복지관에서 국장님과 함께 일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어디든 좋은 데로 가시고 항상 꽃길만 걸으시길 바랄게요. 안녕히 가세요.
국장님 안녕하세요. 정년 퇴임 축하드리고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국장님 안녕하세요. 이태입니다. 국장님과 같은 팀으로 만난 지 벌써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시간이 흘러 떠나신다고 생각하니 마음이 울적합니다. 항상 옆에서 든든하게 지켜주시고 많이 조언해 주시던 국장님, 이제는 옆에서 함께할 순 없지만 종종 인사 전하고 연락하는 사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국장님의 제2의 인생을 응원하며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국장님 안녕하세요. 송진입니다. 많은 가르침으로 보다 성장하는 사회복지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했습니다. 퇴직 이후의 삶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국장님. 정영진입니다. 짧은 기간 동안 항상 저를 따뜻하게 보듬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국장님의 항상 밝고 에너지 넘치는 모습 너무 보기 좋았습니다. 앞으로 항상 건강하시고 꽃길만 걸으세요, 국장님.
꿈을 향해 걸어온 날들 국장님이라 더 빛났던 순간, 새로운 길 앞에 선 지금 국장님이 남겨준 발걸음, 복지관 속에 흔적을 남겨 함께 한 시간 은안에 남아. 만약에 시간이 멈춘대도 추억은 끝없이 흘러가요. 안녕이란 말이 슬퍼도 우리의 이야긴 영원히 살아. 감사한 마음 가득 안고서 축하해 하며 빛을 비춰요.